세계 1위 컨테이너 선사 MSC가 24,000 TEU급 대형선을 인도받으며 선복량 500만 TEU를 첫 돌파했습니다. 과거에 발주한 신조선이 대거 인도되면서 20대 선사들의 선복량은 2,455만 TEU를 기록해 전년보다 4.6% 증가했습니다. MSC는 세계 1위에 등극한 지 16개월 만에 500만 TEU 달성에 성공하며 선복량 증가를 주도했습니다. 2위 머스크와는 90만 TEU 차이 나는데 이는 HMM의 선복량을 웃도는 규모입니다. 장금상선 선복량은 10만 4천 TEU로 작년보다 무려 25% 증가했고 짐라인은 21% 늘었습니다. 8위를 유지한 HMM은 전년 대비 소폭 감소했습니다. 천경해운은 7월부터 베트남 하이퐁과 남중국을 연결하는 하이퐁 익스프레스 HPX에서 군산항을 추가 기항합니다. 이 선사는 1000TEU급 자사선 스카이티아라호와 스카이아이리스호 두 척을 투입해 이 항로를 단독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개편으로 HPX 항로는 인천, 군산, 부산, 홍콩, 하이퐁, 친저우, 샤먼으로 변경됩니다. 7월 17일 스카이티아라호가 군산 컨테이너 터미널에 처음으로 취항합니다. 선사 측은 군산 추가 기항으로 기존 인천 평택 서비스와 연계해 서해안 경제 벨트의 역량을 키우고 국내 지방항 서비스 차별화로 물동량 확대를 꾀한다는 전략입니다. 한국 조선업이 3개월 연속 중국의 선박 수주량 세계 1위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로 선별 수주에 나선 게 수주량 감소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영국 조선해운 조사기관인 클락슨에 따르면 5월 한 달간 우리나라는 51만 CGT를 수주해 141만 CGT인 중국에 크게 밀리며 석 달 연속 세계 2위를 기록했습니다. 3위 일본은 3만 CGT에 머물렀습니다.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누계 수주량에서도 중국은 713만 CGT로 474만 CGT를 차지한 한국을 크게 앞섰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사들은 5월엔 컨테이너선과 화학제품 운반선을 중심으로 수주고를 올렸습니다. 태웅로직스는 항공운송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항공화물 운송 전문업체 트랜스올의 지분 100%를 인수합니다.
취득 금액은 126억 1,400만 원입니다. 전신인 한호항공을 기반으로 2006년 설립된 트랜스올은 30년 이상의 업력을 기반으로 90여 개 항공사와 400여 개 대리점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월 평균 약 2,000톤의 항공화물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태웅로직스 측은 트랜스올 인수로 전문 인력과 항공물류 영업망을 확보하고 대고객 서비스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향후 다양한 신규 사업을 개시해 국내 항공화물 콘솔 시장의 선도업체로 발돋움할 거란 포부를 밝혔습니다.